고도원의 아침편지 생명 경영. 그러므로 훌륭한 의자는 무위자연의 처방을 제시하고 약 아닌 약을 활용하도록 깨우쳐준다. 온갖 병이 생겨나도 병과 싸우지 않고 몸 안의 자연치유 능력을 돋운다. 질병이 발생해도 병을 공격하지 않고 병마를 다스리되 무리한 치료를 하지 않으며 병이 물러간 뒤에도 생명 경영을 게을리하지 않는다. 생명 경영을 게을리하지 않으므로 질병으로 고생하는 일이 없게 된다. 김윤세의 자연치유에 몸을 맡겨라 중에서 생명 경영이라는 말이 새롭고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그렇습니다. 생명에도 경영이 필요합니다. 그냥 되는 대로 대충 사는 것이 아니라 정교한 계획과 디자인이 요구된다는 말입니다. 먹는 것, 마시는 것을 잘 관리하고 심지어 숨 쉬는 것조차도 호흡법을 잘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자연, 환경, 기후를 살피고 일과 휴식, 운동과 명상, 사랑과 감사가 조화를 이루는 것이 생명 경영의 토대입니다. 하루하루가 모두 경영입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 고도원의 아침편지.